단 하나의 주식을 사서 평생 보유해야 한다면 당신은 무엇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이 질문에 답할 수 있다면 당신은 이미 부의 본질을 꿰뚫어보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단기적인 시장의 소음에 흔들리지 않고 세월의 시험을 견뎌내며 당신의 자산을 영원히 불려줄 독보적인 기업들에 대해 이야기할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주식 추천이 아닙니다. 당신의 경제적 운명을 바꿀 부의 설계도입니다. 1. 시대의 흐름을 지배하는 자, 왜 영원히 보유해야 하는가? 투자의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무기는 시간입니다. 그리고 시간을 내 편으로 만드는 유일한 방법은 위대한 기업과 동행하는 것입니다. 워런 버핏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늘 주식을 사서 10년 동안 보유할 생각이 없다면 단 10분도 보유하지 마라. 이 말의 진짜 의미는 무엇일까? 그것은 기업의 본질, 즉 비즈니스 그 자체에 투자하라는 뜻입니다. 주가의 단기적인 등락은 주사위 던지기와 같지만 위대한 기업의 가치는 시간이 흐를수록 꾸준히 우상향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찾아야 할 기업은 단순히 돈을 잘 버는 회사가 아닙니다. 세상에 없어서는 안 될 존재, 즉 다른 기업이 감히 넘볼 수 없는 강력한 경제적 해자를 두른 기업입니다. 해자란 성을 보호하기 위해 주변에 파놓은 연못을 의미합니다. 투자의 세계에서 해자는 경쟁자들이 함부로 침입하지 못하게 만드는 구조적인 장점입니다. 강력한 브랜드, 네트워크 효과, 독점적인 기술, 거대한 규모의 경제 등이 바로 그것입니다. 최근 월가의 주요 투자 보고서들은 한결같이 질적 성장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불확실성이 커지는 시대일수록 꾸준히 현금을 창출하며 시장을 지배하는 독점적 기업의 가치는 더욱 빛나기 때문입니다. 이제부터 소개할 기업들은 바로 이러한 철학의 정점에 서 있는 월스트리트의 현자들이 가장 신뢰하는 영원한 동반자들입니다. 디지털 세상의 대동맥 비자, ticker V. 우리가 잠든 사이에도 돈이 흐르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전 세계 결제 네트워크입니다. 당신이 카드를 긁는 매 순간 아주 적은 수수료가 한 기업으로 흘러 들어갑니다. 바로 디지털 경제의 대동맥 비자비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비자를 신용카드 회사로 오해하지만 비자의 본질은 금융회사가 아니라 기술 플랫폼입니다. 비자는 고객에게 돈을 빌려주고 이자를 받는 회사가 아닙니다. 그들은 단지 전 세계 수십억 명의 소비자와 수천만 개의 가맹점, 그리고 수많은 은행을 연결하는 거대한 결제 고속도로를 소유하고 운영할 뿐입니다. 그리고 그 고속도로를 지나는 모든 거래에 대해 통행료를 받습니다. 이것이 바로 비자가 가진 가장 강력한 해자, 네트워크 효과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더 많은 소비자가 비자 카드를 사용할수록 더 많은 가맹점이 비자 결제를 원하게 됩니다. 반대로 더 많은 가맹점이 비자를 받을수록 소비자들은 비자 카드를 더욱 선호하게 됩니다. 이 선순환 구조는 한번 구축되면 절대 깨지지 않는 철옹성입니다. 새로운 경쟁자가 이 네트워크를 구축하려면 천문학적인 자본과 시간이 필요하지만 이미 시장을 장악한 비자를 이길 방법은 사실상 없습니다. 2025년을 넘어 미래로 갈수록 현금 없는 사회는 가속화될 것입니다. 모든 것이 디지털로 전환되는 시대에 비자의 결제 네트워크는 단순한 편의를 넘어 사회의 필수 인프라가 되었습니다. 인플레이션이 발생하면 물가가 오르고 사람들의 카드 결제 금액도 자연스럽게 늘어납니다.
비자는 그 늘어난 금액에 비례하여 수수료를 받기 때문에 인플레이션을 자연스럽게 방어하는 놀라운 사업 모델을 가지고 있습니다. 비자에 투자하는 것은 단순히 하나의 기업에 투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세계 경제의 성장에 그리고 인류의 소비 활동 그 자체에 투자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보다 더 확실한 장기 투자가 또 있을까? 3. 클라우드와 AI 세상을 지배할 두 개의 날개 마이크로소프트, ticker MSFT. 과거의 마이크로소프트는 윈도우즈와 오피스의 제왕이었습니다. 하지만 현재의 마이크로소프트는 세상을 움직이는 거대한 두뇌, 즉 클라우드와 인공지능 AI의 절대 강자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의 심장은 애저라는 클라우드 플랫폼입니다. 전 세계 수많은 기업들이 자사의 데이터를 저장하고 소프트웨어를 구동하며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애저를 사용합니다. 이제 기업들은 값비싼 서버를 직접 구축하고 관리할 필요가 없습니다. 수도꼭지를 틀면 물이 나오듯 필요할 때마다 마이크로소프트의 거대한 컴퓨팅 파워를 빌려 쓰면 됩니다. 한번 애저 생태계에 들어온 기업은 다른 플랫폼으로 이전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이것이 바로 강력한 전환 비용이라는 해자입니다. 여기에 마이크로소프트는 인류 역사상 가장 강력한 기술 AI라는 날개를 달았습니다. 챗GPT를 개발한 오픈AI와의 독점적인 파트너십을 통해 마이크로소프트는 자사의 모든 제품과 서비스에 AI를 심고 있습니다. 이제 워드는 스스로 글을 써주고 익셀은 복잡한 데이터를 순식간에 분석하며 파워포인트는 멋진 발표 자료를 자동으로 만들어줍니다. 검색 엔진 빙은 단순한 정보 검색을 넘어 사용자와 대화하며 해답을 찾아주는 AI 비서로 진화했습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무엇일까? 마이크로소프트는 전 세계 기업과 개인의 생산성 그 자체를 지배하는 기업이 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AI 시대가 깊어질수록 마이크로소프트의 소프트웨어와 클라우드 서비스 없이는 그 어떤 업무도 효율적으로 처리할 수 없는 세상이 오고 있습니다. 이것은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생존의 문제입니다. 투자의 대가 피터 린치는 그의 저서 전설로 떠나는 월가의 영웅에서 생활 속에서 발견하는 위대한 기업에 투자하라고 조언했습니다. 지금 우리 주변을 둘러보십시오. 마이크로소프트의 기술이 닿지 않는 곳이 있는가? 이것이 바로 우리가 마이크로소프트를 영원히 보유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4. 반도체 제국에 보이지 않는 황제 ASML 홀딩, ticker ASML. 세상에는 대체 불가능한 기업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독보적인 존재를 꼽으라면 많은 현자들이 주저없이 이 기업의 이름을 말할 것입니다. 바로 네덜란드의 반도체 장비 기업 ASML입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모든 스마트폰, 컴퓨터, 자동차, 인공지능 서버에는 초고성능 반도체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 반도체를 만드는데 반드시 필요한 세상에서 가장 정교하고 복잡한 기계를 만드는 회사가 바로 ASML입니다. 그 기계의 이름은 EUV 극자외선 노광 장비입니다. 이것을 쉽게 비유하자면 머리카락보다 수만 배는 더 얇은 회로를 웨이퍼라는 반도체 원판에 빛으로 새겨 넣는 신의 기술과도 같습니다. 그런데 EUV 노광 장비를 만들 수 있는 회사는 전 세계에서 ASML이 유일합니다. 삼성전자, TSMC, 인텔과 같은 세계 최고의 반도체 기업들조차도 ASML의 장비 없이는 최첨단 반도체를 단 한 개도 만들 수 없습니다. 이것은 과장이 아닌 완벽한 사실입니다. ASML은 단순한 기술적 우위를 넘어 완벽한 독점을 구축했습니다. 한 대에 수천억 원에 달하는 이 장비를 개발하기 위해 수십 년간 수많은 천재들이 모여 천문학적인 연구개발비를 쏟아부었습니다. 설령 누군가 지금부터 막대한 자본을 투자해 따라잡으려 해도 이미 저만치 앞서 나간 ASML의 기술력을 따라잡는 것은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우리는 지금 4차 산업혁명의 한가운데를 살고 있습니다. AI 자율주행, 사물인터넷 등 미래를 이끌어갈 모든 기술의 기반에는 반도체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반도체 산업의 정점에서 마치 보이지 않는 황제처럼 군림하며 모든 것을 통제하는 기업이 바로 ASML입니다. ASML에 투자하는 것은 반도체 산업의 골드러시에서 청바지와 곡괭이를 독점 판매하는 것과 같습니다. 누가 금을 캐든 상관없이 가장 확실하게 돈을 버는 포지션입니다. 변동성이 큰 반도체 시장에서도 ASML의 독점적 지위는 결코 흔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영원히 보유할 주식의 자격입니다. 부의 여정을 시작하는 당신에게 우리는 오늘 세계의 위대한 기업을 살펴보았습니다. 디지털 경제의 혈관인 비자, AI 시대의 두뇌인 마이크로소프트, 그리고 기술 제국의 심장인 ASML. 이 기업들의 공통점은 단순히 돈을 잘 버는 것이 아니라 각자의 영역에서 대체 불가능한 존재가 되어 세상을 움직이고 있다는 점입니다. 물론 이 기업들의 주가도 시장 상황에 따라 단기적으로는 하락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위대한 투자자는 단기적인 가격 변동이 아니라 장기적인 가치 성장에 집중합니다. 폭풍우가 몰아칠 때 사람들은 튼튼한 항구로 배를 옮깁니다. 경제의 불확실성이 커질수록 이렇게 강력한 해자를 가진 위대한 기업으로 돈이 몰리는 것은 당연한 이치입니다. 투자는 마라톤과 같습니다. 단거리 경주처럼 전력 질주하는 사람은 금방 지쳐 쓰러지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좋은 신발을 신고 올바른 방향으로 꾸준히 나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소개한 기업들은 당신의 부의 마라톤에서 가장 튼튼하고 편안한 신발이 되어줄 것입니다. 세상을 바꾼 위대한 사상가 랄프 왈도 에머슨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얕은 사람은 행운을 믿고 강한 사람은 원인과 결과를 믿는다. 단기적인 유행이나 소문에 기대어 부자가 되려는 것은 행운을 믿는 것과 같습니다. 하지만 위대한 기업의 성장 원리를 이해하고 그 기업과 오랫동안 동행하며 부를 쌓아가는 것은 원인과 결과를 믿는 강한 사람의 길입니다. 이제 당신의 선택이 남았습니다. 매일같이 시장의 소음에 흔들리며 불안한 투자를 계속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세월의 시험을 이겨낼 위대한 기업들과 함께 시간의 힘을 당신의 편으로 만들어 영속적인 부를 쌓아 가시겠습니까? 이 질문에 대한 당신의 답이 당신의 미래를 결정할 것입니다.